오늘은 가지를 한번 쪄서 맛있게 무쳐서 봅시다. 우리 아예 칼로 다듬어 버리고 칼로 싹 다듬고 뜯을 수 있으면 뜯고.
담아서
한꺼번에 이렇게 해야 돼요?
이렇게 쪄야지 이제.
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해야 해요?
응. 아니 너만 먹을 거 아니니까 싸가고 여기 또 먹고 해야지 이렇게. 많이 해야지. 누나도 잘 먹대.
요즘 유난히 이게 맛있게 잘 되더라고. 잘하시더라고.
응. 이렇게 뽀개다가 쪄야지.
조심 천천히. 뭐 괜찮아? 내 쪽으로.
뒤쪽으로 다 가지고. 십자.
십자로 내 쪽 내고.
응.
쪄서 하는 거면 밥솥에 올려서 해도 되겠는데?
옛날 그냥 냄비에 하면 되는데 압력밥솥은 안 되지.
안 돼? 흐물흐물 다 녹아내리나?
응, 너무 많이 찌니까. 살짝 찌야지, 살짝. 이렇게 안 돼.
작은 거는 두 쪽만 내고.
좀 크다. 맞지. 크네.
다 우리 심어서 키운 거예요, 그?
응. 이렇게 해서 쪄.
가지 종자는 어디서 났대요?
가지? 가지 뭐 사다가 해야지.
아니 우리 어디서 구했냐고요, 이거는?
시장에서.
모종을?
모종을.
먼저 한번 따고.
그거는 아까
깨친 거라 그냥 해야겠네.
그냥 깨 냄새 안 나나 그렇게 하면?
깨 뭉친 거라. 한번 좋지 않나? 틀리나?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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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새로운 도전. 깨 냄새 배게 해봐. <laughs> 깻잎 몇 개 넣어서 먹으면 나지 뭐.
<laughs> 깻잎.
그러면 깨 찐 것도 맛있겠네.
고소한 맛 나지 않을까? 너무 많네?
나눠서 하든가요.
나눠서 해야 되겠는데 너무 많네? 많이 했더니.
너무 길지 않은 적당한 시간이 얼마나 되는겨?
한 5분짜리 돼, 5분.
5분? 증기 나오고 5분?
증기 나오고 3분.
증기 나오고 3분 정도?
빨리 쪄야지. 너무 오래 되면. 끓기 시작해서 2, 3분이면 꺼야 돼.